짠, 안녕. 안녕.
안녕.
들어봐.
진짜 무겁더라고요.
이 개월 정도 활동한 천삼백 케이 다꾸서클 활동이 이제 끝나요. 아마 다음 영상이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마지막 선물로 천삼백 케이 측에서 보내주셨어요. 이 무거운 걸 선물로. 감사합니다, 일단.
무겁잖아요. 무겁고 툭 튀어나오는 걸 보니까 스탠드야.
뭐?
스탠드가 아니면.
그럼 내가 뭘 갖다 주던지 먹어야 돼? 그러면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스탠드면 내가 이상한 걸 먹는 거고 스탠드가 아니면 얘가 가지를 먹는 거야. 이 선물이라서 제가 시킨 게 아니라 뭔지 몰라요. 가지 먹방 당첨. 엄청 많이 주셨네. 짠! 보이시나요? 스탠드 없죠? 핫팩. 완전 안성맞춤 선물. 시기적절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이공이공의 이글이글 연탄 핫팩인데 칠십 도가 열다섯 시간 지속된다고 하네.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천삼백 케이 사장님이 이 영상을 보시고 와, 이 아이겐 이게 딱 안성맞춤이구나. 와, 미쳤어.
<gasps> 개 귀여워.
마테야, 마테. 진짜 예쁘다.
뭔데?
데일리 플랜. 이제 계획을 적는 것 같아요. Make a memo, 메모 패드 공일, 데일리 플랜. 이게 이천사백 원짜리인가 봐요.
이거 천삼백 케이 가면 메인 홈페이지에 이미 떠있는 거예요. 유명해서 되게 종류도 많고.
아, 와, 미쳤다.
아, 이거 뭐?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는 이제 페이퍼리안의 컬러 팔레트 스티커, 이거는 이제 퍼플 컬러, 이거는 로즈 컬러예요. 살짝 보시면 컬러감이 좀 다르고.
컵이 없었는데 컵 없는 건 또 어떻게 하셔가지고.
얘 또 틀렸어. 이게 컵이래.
가습기구나. <laughs> 라이프선 무드등 미니 가습기인데요. 베이비 핑크. 제품 특징이 간편 세척, 여덟 시간 연속, 잘 때 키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차량 사용 가능, 엘이디 무등등, 수유등 가능, 시간당 삼십 밀리리터 가습량, 그리고 저소음.
왜 겨울에 가습기를 주셨을까? 건조.
살이 막 트여. 어이구 건조해.
얘네들도 차례차례 설명을 해드릴까? 스노우캣 마스킹 테이프고, 그 스노우캣이 유명해, 조금 다이어리 브랜드로.
브런치 블라더 마스킹 테이프.
네, 체크베어 컬러고 이제 이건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또 보내주셨어. 짠! 마스킹 테이프. 이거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알고 있어야 돼요.
언니 친구랑 같이 나온 거.
정답! 루카랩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진짜 예뻐서 자주 쓰고 있는데 스노우캣 마스킹 테이프 홀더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만 원이래요.
나도 마스킹 테이프 홀더는 처음 들어보는데
스노우캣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는데 되게 귀여워요.
약간 목재 재질인데
핑크를 좋아하다 보니까 내 손이.
이렇게 짠! 괜찮은 것 같아요. 마스킹 테이프 보관하기도 그냥 이렇게 책상에 딱 올려놓으면 되고 되게 신박하네요. 처음 봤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소개를 안 한 게 있어, 우리가. 이거는 라이프 앤 피시스 네 컬러짜리 볼펜인데요. 오천오백 원입니다. 오, 되게 좋다.
오.
되게 맨들맨들, 그치? 빨강, 갈색, 남색, 검정 이렇게 있는데 근데 이건 영 점 사여서 글씨를 작고 예쁘게 쓸 수 있겠네요.
음. 가습기는 되게 핑크핑크하다.
생긴 게 조금 난해하게 생겼어.
아, 이거 그거다. 드라이기.
아, 그래?
어, 물을 여기다가 이렇게 받아. 그 다음에 이걸 꽂아 그냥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걸 눌러. 그리고 이제 심! 가습기가 여기 이걸 열 수가 있어. 짠! 이렇게 열 수가 있는데 이게 리필 심이에요. 충전기.
너무 탐나는데요?
어, 데일리 플랜 메모지랑 스티커, 마스킹 테이프랑 마스킹 테이프 홀더, 볼펜, 그리고 가습기까지, 그리고 핫팩스.
핫팩.
자, 그래서 오늘 제일 중요한 포인트, 먹방을 한다. 뭘 먹방을 하냐? 양파, 레몬, 가지, 배추.
레몬이랑 배추가 나요.
그러면 우리 레몬 합시다.
아, 레몬! 아, 맞다. 내가 엄청난 걸 안 했어, 언니.
왜?
내가 눈이 크잖아. 그래서 내가
어! 와! 와!
<laughs> 이걸 할 수 있다?
보여줘! 보여줘! 와, 미쳤다! 와, 이게 어떻게 되지? 진짜 귀신 같아. 갑자기 언박싱 하다가 호러가 됐어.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언박싱을 했고, 다음 천삼백 케이 영상은 다이어리 언박싱 이 탄으로 돌아온다. 이제 다꾸서클이 끝나서 뭐 딩귤에 어떤 컨텐츠를 올려야 될까 많이 많이 고민 중인데, 댓글로 뭘 하면 좋을지, 어떤 컨텐츠를 올리면 좋을지 올려주세요.
생각해주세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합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
레몬에서 봐요.
<laughs>